아유, 안녕하세요. 예. 오늘 배 들어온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오늘 저희가 입고가 있어서 지금 여기 나와서 이제 준비하려고 이제 대기 중입니다.
예.
네.
아, 그러면 좀 있으면 배 들어오는 거예요?
예, 한 20분 정도 있으면 이제 곧 항에서 작업한 차가 첫 차가 들어올 겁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통관 전이군요, 지금.
예, 아직 통관 전이고 이제 물건 선별하는 과정을 하는 곳이죠.
그럼 그 과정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아유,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이게 몇 톤 들어오는 거예요?
한 50톤인데 한 차당 2톤 500씩 가면 한 20대 정도 받아야지 입고가 끝날 것 같아요.
아, 요번에 그러면 수입한 물량이 한 50톤 정도?
네.
50톤 정도? 이게 지금 러시아 배에서 막 도착한 거잖아요?
예, 지금 방금 도착한 걸 지금 바로 하역하는 거예요.
하역하는 작업.
네.
지금 현재 요 수족관은 어떤 용도인가요? 간단하게.
저희가 이 생물을 대게 킹크랩 들어오는 생물을 수조 안에 보관 창고, 보세 창고, 예,
예. 예. 보관 창고, 보세 창고. 그러면 현재 여기서 이제 선별하는 게 제품화 되는 거랑 분량이랑.
그쵸. 예, 분량이나 뭐 제품이 우리나라에서 팔 수 있는 물건들, 못 파는 물건을 구분해 놓고 선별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선별하는 작업을. 이게 지금 킹크랩이에요? 대게죠?
킹크랩, 블루 킹크랩.
킹크랩. 블루.
이렇게 블루 색깔이 난다고 해서 블루예요.
아, 여기가 약간 블루 색깔이구나.
네.
아.
근데 찌면은 다 빨개집니다.
<laughs> 그 러시아 배에서 막 도착한 거는 유튜브 최초인 것 같아. 이렇게 막 선적돼서 분류 작업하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작업은 유튜브 최초인 것 같아.
이 영상은 <laughs> 찍질 못해요.
예.
여기는 보세 창고고 시에서 관리하고 세관이 연관돼 있기 때문에 외부인 출입이 일절 안 되는데, 오늘은 사장님은 저랑 이렇게 또 특별한 인연이 있기 때문에
예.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들도 이거 보기 힘든 장면인데, 예.
예. <laughs>
예, 여러분 이거 보기 힘든 장면이에요. 예, 제가 좀 백이 있어서, 예, 제가 여기까지 들어와서 촬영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좀처럼 촬영할 수 없는 장소예요, 이게. 야, 이거는 크다. 이거 키로수가
예, 이런 거는 한 3kg 정도 나오는데 등껍질이 이렇게 눌리고 이런 것들은 상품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러시아로 다시 돌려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빼놓은 겁니다.
3kg.
이런 게. 예, 이런 걸 반송이라고 얘기합니다, 저희는.
아, 이 정도면 괜찮을 건데, 이 정도도 상품 가치는.
아, 이런 거는 상품 가치가 아예 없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아예 그냥 입고 받을 때부터 아예 그냥 빼버리는 걸로.
불량 처리해버리네.
예.
이야, 여기다가 이렇게.
이 한 수조에 1.5톤 정도 들어갑니다.
아, 한 수조예요. 이거 대단하구나. 한 수조당 1.5톤. 그러니까 오늘 50톤 들어오니까 뭐 여기 거의 가득 채우겠네요. 저쪽까지 작업하는 거 보니까. 야, 50톤에도 엄청난 물량이구나. 여기는 그러면 사장님이랑 이렇게 이 수족관이랑 뭐 계약을 해서 하시는 거예요? 보관하는 거나 아니면 물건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지불을?
물건 들어올 때마다 우리 수조비만 내고 임대를 하는 거죠.
예. 수조비만 내고 임대를 해서.
네.
아.
수조는 그냥 수조만 하시는 분이 따로 있고, 저희는 수입해갖고 수조를 임대만.
여기서 이제 대게들 보관해서 킹크랩 보관해서 또 통관 절차 받고 예, 이제 유통을 하시는구나.
그렇죠. 예. 예, 보관료만 우리가 지불하면 뭐 누구나 쓸 수 있는 거.
아. 예. 예. 우리 사장님은 저기 수입 유통 같이 하시니까 나중에 저기 그 유통 과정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
요렇게 다리가 똑같이 큰데 다리가 이렇게 짧은 거 틀리잖아.
아, 다리가 짧은 거.
예. 다리가 틀리잖아. 예.
야, 이런 것도 저기 상품 가치를
그렇죠. 한국 사람들이 상품 가치를 많이 따지니까.
우리가 언뜻 육안으로 보기에는 이상 먹는 데는 이상 없어 보이는데.
그렇죠. 먹는 데는 이상이 없죠. 근데 이게 고가다 보니까.
완전히 완전한 제품만 저기 하는구나.
그렇죠. 네.
아.
이렇게 뭐 다리 떨어졌다든가 상품 가치가 없는 거.
외관상 약간의 뭐 변형됐거나 이상이 있어도 일단 불량 처리해버리네.
일단은 불량 처리를 하죠.
그럼 불량된 거는 어디로 보내줘요?
다 러시아로 다 반송 처리를 해버리죠. 우리나라에서.
러시아로?
예, 예.
뭐 시간 되면 내일 출고할 때도.
네, 출고할 때도 와서 보시면 좋을
이게 어저께 들어온 건데 오늘.
예, 그러던가. 예. 아유, 오늘 좋은 구경 시켜줘서 고맙습니다. 설명도 잘해주시고.
아유, 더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내일 이제 출고할 때 더 좋은 영상 제가 만드실 수 있도록 제가 예.
예. 예. 예. 예, 아무튼 오늘 좋은 구경 시켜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저 이웃 사촌끼리 뭐 그 정도쯤이에요.
예. 예, 고마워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가볼게요. 예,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예.
예, 저희 사무실.
아유, 좀 얻어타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가볼게요.
예.
예, 고마워요. 예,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예.